아직까지도 집값은 하락이 아니고 매매가격 지수를 봐라, 신고가 기사 뜨는 거 봐라, 집값은 계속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표가 안 뜰 뿐이지 집값은 이미 하락하고 있죠. 하락 징조들이 여러 가지 나왔습니다. 서울에 미분양 미계약이 나오기 시작했다. 또 경매가 급증하기 시작했다. 호가가 떨어지는 단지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거래량이 급감했고, 심리가 감소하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 하나의 퍼즐인 집값이 진짜로 떨어지고 있다. 신고가는 요거였는데 신고가랑 비교 안 하죠. 어떻게든 줄여보려고 한다. 그런데 떨어지고 있죠. 여기도 이렇게 거래했다가 떨어졌는데 요거는 엄밀하게 따지면 얘가 이상거래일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렇지만 떨어지는 단위가 어때요? 일, 이천만 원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억대로 이억 오천, 이억 사천, 억대 단위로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상승폭은 줄고 하락거래는 늘고. 근데 하락거래 조금 떨어진 거 아니죠? 그래가지고 또 여기 라이트하우스의 예상 댓글, 뭐 오른 게 오억인데 이억 떨어졌다고 라이트하우스 또 그러네. 이억 떨어지고 끝이 아니죠. 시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왜 이걸로 끝인 것처럼 자꾸 이야기를 하죠? 저렇게 진행되고 있다. 맨날 저기 뭐 신고가 단지 가지고 호도한다고 하더니 라이트하우스는 단지 두 개 뽑아가지고 호도하고 있네요. 그래요? 이런 건 변동률을 표시해. 금액을 볼까요? 요거는 뭐 천오백 떨어졌으니까 나가는 거 요거 한 오천 떨어졌죠? 요거는 칠천구백 떨어졌죠? 요거 천 떨어졌고, 요거 한 천오백 떨어졌고, 이천팔백, 천, 오천, 이천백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여기 좀 비율로 크게 떨어진 거 볼까요? 이거는 가격이 적으니까 오천 떨어졌죠? 요거 지금 삼억 떨어졌죠? 그 다음에 요건 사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일억 떨어졌습니다. 요거 사억 사천칠백, 일억 하락. 떨어지는 건 일억 하락이래요. 얼마 떨어졌어요? 일억 사천오백. 자, 주요 단지들 몇 개 보이죠? 이름 많이 들어봤던 데들. 현대 일 차, 리센치나, 서초구 이런 데는 뭐 워낙 그러니까 뭐 북한산 포레스트 이름은 들어봤죠? 굉장히 많은 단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구월은 삼십오 점 일 퍼센트인데 시월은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 그런데 시월 저번에 저희가 한번 쭉 뽑아서 분석했을 때는 절반 이상이 떨어졌었죠. 지금은 조금 더 봐야 되겠죠. 자, 구월부터 하락거래 비중이 급격히 늘었다. 왜? 대출이 막혔어요. 더 비싸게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죠. 거기다가 내가 더 비싸게 사면 뭐예요? 내가 더 비싸게 사고 그거보다 더 비싸게 누군가가 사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대출이 앞으로 계속 막힐 것이 보인다. 내년 대선 되면 대출 풀릴 것 같아요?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죠. 그러면 나보다 더 비싸게 사주려면 그 사람이 대출이 나와야 되는데 안 될 것 같으니까 싸게 사는 거 말고는 사지 말아야 되겠다. 이 정도 심리밖에는 나올 수가 없죠. 금천구, 금관구예요. 금관구. 금관구도 하락 시작됐다는 거죠. 한 달 새 사천 떨어졌다. 십일억 삼천에 거래된 게 십억 구천. 보면 어때요? 금천구, 노원구 이런 거 외곽이죠. 금천구 지금 십일억 삼천에서 요거 오랜만에 제대로 신고가로 이야기했죠. 그 다음에 또 상계동.
이, 삼 주 전부터 거래 안 되고 있다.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노원구 지금 거래 미쳤다고 하고 있었죠. 재건축 아파트 시장이고 노도강으로 몰린다 이 난리를 치고 있었죠. 벌써 사천오백 또 떨어졌다. 그런데 부동산 일일구 요런 데서는 플랫폼으로 돈 벌어 먹으니까 절대 떨어진다는 이야기 안 하죠. 강보합세는 유지한다. 계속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데 하락 거래 비중이 늘어나는데요. 저들이 강보합세 유지한다고 할 때 진짜 떨어지기 전까지는 계속 그 얘기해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떨어질 때도 똑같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다. 지금도 떨어질까 무서워서 언론이 이러고 있죠. 집값은 전혀 안 떨어질 것 같다. 노원구, 금천구 등 외곽서 집값 소폭 하락, 일시적 현상이고 유지될 것이다. 아까 노원구에서 확실히 삼, 사 주 전부터 바뀌었다고 그랬는데 주인들이 안 내리니까 안 떨어진다. 그리고 가끔 이뤄지면 더한 수준으로 치솟는다. 강서구. 자, 그래서 외곽 지역만 떨어지고 집값은 계속 오를 거예요. 자, 서울의 외곽인 서초구, 서울의 외곽인 송파구. 서초구 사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자부심 가지시면 안 됩니다. 외곽서 집값 소폭 하락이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여기 어디에요? 언론사. 서초구는 외곽입니다. 이제부터. 아니면 저 언론사한테 따지세요. 노원구 금천구라고 얘기했다고요? 노원구 금천구만 떨어진 게 아닌데? 저거를 노원구 금천구만 떨어졌다고 지금 거짓말을 치고 있든가 아니면 서초구를 외곽으로 보고 있든가 둘 중에 하나 아니에요? 근데 언론의 자유는 국민을 위해 있는 것이고 언론이 국민들한테 거짓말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저 언론에서는 서초구를 외곽으로 보고 있는 거다. 얼마나 거짓말들 처하고 있냐. 떨어질까 안절부절해서. 강남 사구 등 하락거래 속출이고 노원구 금천구 얼마나 있어요? 금천구 두 개, 노원구도 두 개, 서초구도 두 개. 노원구 금천구에서만 떨어진 게 아니죠. 그리고 지금 자꾸 강보합 강보합 이야기하는데 강보합이 되는 이유는 뭐예요? 호가에 팔리는 경우죠. 호가에 팔리는 경우는 매도인 우위 시장이 되어야만 호가에 팔리는 거예요. 매수인 우위 시장에서 호가에 팔리나요? 백 밑으로 떨어진 정도가 아니라 지금 팔십육 점 일까지 떨어졌다. 얼마나 떨어졌어요 지금? 팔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삼십 포인트 가까이 떨어졌다. 매매 수급지수 역시도 여기는 급격히 떨어지는 변화가 별로 없지만 지금 어때요? 매수인 우위로 바뀌기 일보 직전이죠. 경기도도 상승세 둔화되고 있고. 그렇지만 일시적입니다. 왜냐면 일시적이기 때문이죠. 다른 이유가 있나요? 내가 일시적이라는데. 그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모든 지표가 다 가리키고 있는데. 아까 이야기했죠? 거래량 감소, 대출 감소, 미분양 증가, 금리 인상, 경매 증가, 심리 감소, 그 다음에 하락거래 증가. 그런데도 아직도 일시적이라고 하고 있다. 근데 집값이 막 올라갈 땐 뭐라고 그랬어요? 아, 미분양이 아직 안 늘었어. 미분양 늘어야 진짜 집값 하락이지. 미분양 늘었죠. 거래량 감소 안 됐어. 거래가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는데 집값이 왜 떨어지냐? 라이트하우스야. 그래서 지금 거래량 떨어졌잖아요. 아직 상승거래 맨날 신고가 찍고 있어. 하락거래 비중이 늘어야지 진짜 집값이 떨어지는 거지. 하락거래 비중 늘고 있어요. 심리가 아직 백 이상이고 심리가 아직 계속 오르고 있는데 집값이 어떻게 떨어지냐? 심리도 떨어지고 있어요. 거래량 떨어진 거 매물 잠금 때문이야. 매물 잠금 때문인가요? 매물이 떨어지는 추세보다 오르는 추세가 더 급격하죠. 서울, 경기, 인천 모두 다. 팔려고 안달이 나 있다 지금.
매물이 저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거래량이 감소된 건 매물 잔금 때문이라면서요. 이제 다 안 되니까 뭐 가지고 이야기해요? 전세가. 전세가가 오르니까 집값 계속 오를 거야. 임대차법 때문에 전세가는 계속 오른다. 그런데 임대차법 때문이 아니라 금리 때문에 올랐다고 저희가 오른 시기 정확히 찝어서 데이터로 보여드렸죠. 그런데도 아직도 뭐라 그래요? 공급 부족으로 인한 수급 불균형. 그 공급 부족에는 입주 부족. 근데 입주 부족은 입주 부족 아니다 라고 이야기했죠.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임대차 삼 법으로 왜곡된 전세시장이 돼서 재계약을 하기 때문에 그 전세 매물이 나오지 않는다. 근데 재계약을 하면 그만큼 수요 줄어든다고 그랬죠? 그리고 재계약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세 매물도 급증하고 있다. 수급 불균형이죠. 수급 불균형이에요. 지금 전세시장은 어떻게 수급 불균형이에요? 그들이 말한 것처럼 매물이 없어서 수급 불균형이 아니라 수요가 없어서 수급 불균형이다. 지금 전세가 계속 오를 수 있겠어요? 매물이 쌓이는데 대출도 안 나오는데 이제 변곡점에 접어들었다. 변곡점이란 게 뭐예요? 변화가 된다는 거죠. 이제 변화할 것이다. 근데 하락이라고는 절대 안 하고 조정이란 표현을 갖다 쓰고 있죠. 아마 집값 제대로 폭락되기 전까지는 계속 조정이라고 쓸 겁니다. 자, 주담대 금리도 이미 오 퍼센트 육박하고 있다고 합니다. 백만 원대 초중반에서 중후반으로 가고 있죠. 삼억 빌렸을 때. 그것도 주담대로 빌렸을 경우. 그런데 삼억만 빌렸어요? 지금 집값 뭐 폭등했다면서요. 삼억만 빌리면 돼요? 어림도 없다. 그리고 지금 금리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첫 번째, 기준금리 인상이 예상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국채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예전에 비해서. 세 번째, 금융채 금리가 국채금리 영향을 받아서 올라갈 수밖에 없죠. 네 번째, 지금 엘씨알 규제에 맞추려면 삼십이조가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은행채를 더 발행하겠죠. 은행채 발행하게 되면 은행채 가격이 떨어지면서 은행채 금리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다섯 번째, 은행에서 지금 자금을 더 확보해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예금금리와 대출금리를 동시에 올려서 예금을 늘리고 대출을 줄여야 하겠죠. 여섯 번째, 물가 상승이 잡히지 않습니다. 기준금리를 십일월에 올리는 게 끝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고 있다. 집값도 하락되는데 버티면 부담도 심해진다. 그래서 지금 저 사람들이 대박친 거예요. 고점에 던지고 나온 사람들이. 원리금 못 갚아서 경매 나온 집 늘었다. 그냥 경매 나온 집이 아니다. 원리금 못 갚아서 경매 나온 집이 늘었다는 거죠. 채무 회수. 자, 경매가 나올 때는 저런 거 있어요. 원리금 못 갚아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강제 경매 같은 거 나오는 거 있죠. 보증금 못 갚아서 나오는 경우. 그런데 원리금 못 갚아서라고 확실히 이야기가 나왔다는 건 이제 무리해서 집 산 사람들이 터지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다? 무리하게 집 사서 터졌던가 아니면은 터지기 전에 빨리 팔아먹고 나오든가 둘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빨리 팔아먹으려는 심리가 늘어났으니까 하락거래 비중이 늘어난 거예요. 호가가 굳건한데 어떻게 하락거래가 나와요? 호가가 굳건한데 하락거래가 나오는 이유는 둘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 매물을 급매 투매로 팔고 싶은 사람들이 있는데 자꾸 허위 매물 신고로 내린다. 또 한 가지는 뭐예요? 미끼 매물 올려놓고서 만나서 협의 가능해가지고 만나서 협의했을 땐 뚝 떨어뜨린다. 호가를 유지하고 있는, 지금 호가를 팔려고 하는 이상은 절대 그 가격에 보러 오는 사람 없습니다. 거의.
그러면은 호가를 좀 낮춘다. 호가를 좀 낮추기 시작하는 순간 너도 나도 낮추게 됩니다. 집값 올릴 때나 담합하죠? 집값 떨어질 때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나라도 살아야 돼요. 그때부터는 각자 도생이다. 그리고 지금 그 지표들이 서울에서 적나라하게 나오고 있다. 시작은 서울부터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박살나는 건 외곽부터가 박살난다고 그랬고, 근데 이미 서울에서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것도 이번 달이 아니라 구월부터. 구월부터 하락거래 비중이 엄청나게 늘었고 경매 비중 늘었고 시월부터 미분양도 늘고 있고 지금 다 이렇게 나오고 있다. 시작된 거예요? 아닌 거예요? 아직도 매매가격 지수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들어온 게 올라갈 때는 중위가격 지수, 평균가격 지수 이렇게 확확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는 거 갖다 쓰면서 퍼센테이지 올리고, 떨어질 때는 매매가격 지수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서 아이엠에프 때도 리먼 때도 이십 퍼센트도 안 떨어졌다고 하고 있어요. 아파트 상승률 줄었더니 뭐라 그래요? 주택 상승률 갖고 와서 이야기하고 있다. 지금 다 나오죠. 저런 지표들이 나왔다. 결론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어떤 지표들 나왔어요? 서울 미분양 나오기 시작했죠. 미계약이라고 또 우겨요. 무순위 청약에서 실패했으면 미분양이에요. 미분양 늘었죠. 보류제 안 되죠. 또 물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금리는 계속 올릴 거죠. 그 다음에 시금리는 더 빨리 오를 수밖에 없다. 왜? 국채금리 올라가고 은행 자금 부족하니까 은행채 금리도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네 번째, 경매 늘었어요. 다섯 번째, 하락거래 비중 늘었죠. 여섯 번째, 거래량 급감했어요. 완전 절벽 수준이죠. 이거 매물잔금 때문이라고 하는데 매매, 전세, 매물 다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 그런데도 아직 매매가격 지수가 올라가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더 사세요. 여기 와서 댓글 달지 말고 그 아까운 시간에 하나라도 더 사세요. 라이트하우스가 당신 돈 벌 기회를 주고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 못 사게 해서 네가 살 수 있는 기회가 되는데 왜 여기 와서 댓글 달고 있어요? 뭐 안타까워서? 안타까운 사람이 아무 생산성 없는 집 사가지고 더 비싸게 파는 것을 재테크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걸 뭐라 그래요? 되팔렘이라고 하죠. 그렇게 안타까워하는 사람이 남한테 이 그렇게 쳐붙여서 팔고 있냐. 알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라. 안 팔려서 지금 여기 와서 난리 치는 거고, 니들끼리 놀아. 그리고 니들이 하나 더 사라. 마지막에 실수해서 영끌한 사람들 탈출할 수 있게 니들이 좀 사주세요. 이런 와중에도 집값이 오른다고 생각하면 니들이 더 사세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